반갑습니다. 지혜의 동행입니다. 혹시 며느리가 나를 싫어한다 라는 느낌을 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때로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서운하고 예민하게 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지?
하는 고민에 빠지곤 하죠. 마음은 잘해주고 싶은데 왜 점점 더 멀어지는 기분이 드는 걸까요? 사실 며느리가 싫어하는 시어머니 특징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다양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이 갈등을 풀 수 있는 해결책이 존재하죠. 오늘은 바로 며느리가 싫어하는 시어머니의 특징과 더불어 시어머니가 싫어하는 며느리 특징, 그리고 이를 극복하고 더욱 건강한 고부 관계를 만드는 네 가지 해결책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소소한 말다툼이나 서운함 대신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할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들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관계가 개선되면 마음의 짐도 줄어들고 가족의 분위기도 한층 더 따뜻해지겠죠. 혹시 지금 속상함과 답답함으로 힘들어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을 통해 작게나마 위로와 해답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그리고 앞으로도 인생의 지혜를 함께 나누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친정에 대해 무시하듯 말하는 시어머니입니다. 최유진 씨의 사연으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유진 씨는 친정과 십 분, 시댁과 삼십 분 거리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명절 당일 아침 일찍 시댁에 들렀다가 오후에는 친정에 가기로 했죠. 시어머니께서 저녁까지 먹고 가라고 하셨지만 친정에서 기다리신다고 말씀드리고 점심 식사 후 친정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친정에 도착한 지 한 시간도 채 되지 않아 시어머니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시댁에 결혼식 이후 못 본 친척들이 다 모였으니 인사하러 오라는 것이었죠. 더 황당한 것은 남편이 곧바로 알겠다고 대답한 것이었습니다. 유진 씨는 순간 화가 치밀었습니다. 자신이 친정에 있다는 걸 뻔히 알면서도 전혀 상관하지 않는 시어머니의 태도와 잠깐만 다녀오자는 남편의 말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기분이 좋지는 않았지만 결국 남편을 따라 시댁에 가게 되었고 거기서 더 큰 충격을 받게 됩니다. 시댁에서 저녁 식사 후 냄비부터 그릇까지 모조리 싱크대에 그대로 놔둔 것입니다. 유진 씨는 기분이 좋지 않아 못 본 척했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께서
설거지거리가 쌓여 있으면 빠릿빠릿하게 해야지. 뭐하고 있니? 네 엄마가 이런 것도 안 가르치시디?
라며 친정 부모님까지 무시하는 발언을 하신 것입니다.
결국 유진 씨는 집으로 돌아와 남편에게 이혼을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왜 팔려서 시집간 사람처럼 살아야 해? 당신도 그렇지만 식구들 전부가 우리 집을 무시하고 있잖아. 결혼했다고 해서 내가 당신 집안 식구들한테 무시당하고 을로 살아야 한다면 그렇게는 살 수 없으니 이혼해.
라고 말이죠. 이처럼 친정을 무시하는 행동은 며느리들이 꼽은 최악의 시어머니 유형 중 일 위를 차지할 정도로 심각한 문제입니다. 하지만 이런 행동의 근원을 이해하기 위해 시어머니의 관점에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시어머니의 마음을 깊이 들여다보면 그들의 삶에 대한 연민이 생기기도 합니다. 과거 시어머니 세대에게는 가족이 유일한 삶의 의미이자 보상이었습니다. 당시의 가부장적인 시댁과 남편으로부터 충분한 인정을 받지 못했기에 자녀, 특히 아들에 대한 애착이 더욱 강했을 겁니다. 그렇게 억압적인 결혼 생활을 자녀에 대한 사랑 하나만으로 인내하며 살아온 것이죠. 하지만 요즘 며느리들은 자신의 커리어도 있고 자신과 다르게 친정과도 자유롭게 왕래하며 예전처럼 시댁 일에 시달리지 않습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친정을 무시하거나 낮추어 보는 행동은 자신의 위치와 가문을 지키려는 심리적 방어기제일 수 있습니다. 시어머니는 며느리와 친정을 견제하면서 자신의 영향력을 지키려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방식은 결코 건강한 방법이 아닙니다. 이러한 행동은 결국 가족 모두에게 상처를 주는 악순환을 만들 뿐이죠. 이런 상황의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우선 며느리는 시어머니의 내면에 있는 불안과 상처를 이해하려 노력해야 합니다. 그렇게 시어머니의 심정을 이해하면서도 친정에 대한 무시나 비하는 받아들일 수 없다는 선을 분명히 그어야 하죠. 또 시어머니께서는 과거 자신이 겪었던 고통을 며느리에게 투사하는 것은 잘못되었다는 것을 인지하고 며느리를 존중해 주어야 합니다. 결국 건강한 가정은 모든 구성원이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함께 노력할 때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시어머니와 며느리 모두가 서로의 입장을 배려하고 적절한 경계를 유지할 때 진정한 의미의 성숙한 가족 관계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집 밖에서 며느리 흉을 보는 시어머니입니다. 지영 씨는 결혼 전부터 갈등이 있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처음부터 며느리가 될 지영 씨를 탐탁지 않게 여겼고 결혼을 극구 반대했습니다. 심지어 결혼식에도 참석하지 않으려 했다가 친척들의 만류로 겨우 참석은 했지만 내내 불편한 기색을 숨기지 않았죠. 하지만 지영 씨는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시어머니와의 관계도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정기적으로 시댁을 방문하는 등 관계 개선을 위해 노력했죠. 그러던 어느 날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됩니다.
시어머니가 일 년 가까이 주변 사람들에게 자신의 성격, 외모, 집안에 대해 험담을 해왔다는 것이었죠. 사람들이 모이기만 하면 며느리 흉을 보고 다녔다는 겁니다. 지영 씨는 직접 시어머니에게 따져 묻고 싶었지만 못된 며느리라는 소리를 들을까 두려웠습니다. 남편에게 도움을 청했지만 남편은 우리 엄마가 원래 그러시니 우리가 이해하자며 적극적으로 나서주지 않았죠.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서 지영 씨의 마음속에는 시어머니에 대한 깊은 원망이 자라났습니다. 결혼을 반대할 때부터 쌓여온 불만들이 폭발하면서 복수심마저 들었고 심지어 남편의 얼굴을 보는 것조차 힘들어졌습니다. 결혼 생활 자체를 포기하고 싶은 심정에까지 이르렀죠. 이렇게 극단적인 상황이 아니더라도 동네 친구들이나 친척들과 모였을 때 무심코 며느리의 흉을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 며느리가 말이야. 요즘 보니까 밥도 제대로 안 하고 집에서 맨날 핸드폰만 들여다보고 있다니까. 또 친정은 자주 가면서 시댁은 매번 이런저런 핑계로 안 오려고 하고.
처음엔 그저 속상한 마음에 하신 말씀일 수 있지만 이런 이야기들이 며느리의 귀에 들어가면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며느리 입장에서는
내가 없는 자리에서 나에 대해 그런 말씀을 하신다니. 그동안 다 가식이었나?
하는 배신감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더구나 이런 이야기들은 대부분 과장되거나 한쪽의 입장만 반영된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며느리가 직장 생활로 바빠서 아침을 못 차린 것일 수도 있고 시댁 행사에 참여하지 못한 불가피한 사정이 있었을 수도 있죠. 하지만 이런 구체적인 맥락은 모두 생략된 채 며느리의 부정적인 면만 부각되어 전해지게 됩니다. 결국 이런 뒷담화가 반복되면서 시어머니와의 관계는 돌이킬 수 없이 멀어지게 되죠. 며느리는 시어머니와의 대화를 피하게 되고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 되도록 마주치지 않으려 합니다. 자연스럽게 시댁 방문도 줄어들게 되고 이는 또다시 시어머니의 서운함으로 이어지는 악순환이 반복될 겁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가족 내의 이야기는 반드시 가족 안에서만 해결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며느리에 대해 서운한 점이 있다면 밖에서 이야기하기보다는 직접 이야기를 나누는 게 가장 좋겠죠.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해결책을 찾아가는 과정이야말로 화목한 가족이 되어가는 지름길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 며느리를 지나치게 간섭하는 시어머니입니다.
오 분 거리에 살고 계신 시어머니 때문에 힘들어하는 정민 씨의 사연을 함께 보겠습니다. 정민 씨는 결혼할 때 시댁에서 마련해준 집에서 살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시댁과 가까이 살아도 감사하기만 했지만 지금은 상황이 많이 달라졌다고 합니다. 일주일에 두 번 이상 시댁을 방문하고 있음에도 시어머님은 더 자주 오기를 바라십니다. 며칠 방문하지 않으면 음식이나 선물을 핑계로 찾아오시고 특히 손녀가 태어난 뒤로는 간섭이 더욱 심해졌다고 하죠. 아이에게 뭘 먹였는지, 무슨 옷을 입혔는지 하나하나 간섭하시는 것은 물론 돌도 안 된 아기의 외모까지 평가하시니 정민 씨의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이유식부터 옷 입히는 방법 등 본인의 생각대로 될 때까지 끊임없이 말씀하신다고 하죠. 그뿐만 아니라 며느리가 저녁에 약속이 있다고 하면
어딜 그렇게 자주 나가냐?
라고 하시고 부엌에서 요리를 하면
어휴, 그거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라며 모든 걸 가르치려 드신다고 합니다. 며느리 입장에서는 분명 나름의 계획과 스타일이 있는데 이렇게 시어머니가 매사에 간섭하시면 숨이 턱 막힐 수밖에 없죠. 이런 상황에서 현명한 대처법은 무엇일까요? 우선 며느리는 자신의 마음을 정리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어머니와 대립하며 싸우고 싶은지 아니면 좋은 방향으로 해결하고 싶은지 분명히 하는 것이죠. 만약 원만한 해결을 원한다면 시어머니께서 물어보시기 전에 먼저 상황을 설명해 드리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지만 이렇게 하면 시어머니의 궁금증도 해소되고 스트레스도 줄일 수 있죠. 하지만 여행이나 외출 계획에 대해서는 꼭 모든 것을 미리 말씀드릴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저희끼리 가볍게 다녀왔어요.
라고 간단히 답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우리나라는 부모 자식 관계 중심의 문화가 강해서 이런 간섭이 더 심한 편이죠. 하지만 결혼 후에는 부부 관계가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부모 자식 관계에 너무 치우치면 부부 관계도 원만하기 어렵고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어가기가 힘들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시어머니께서도 며느리가 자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한 발 물러서 주시는 것이 훨씬 더 건강한 관계를 만들 수 있다는 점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 가지 이외에도 무엇이 있을까요? 네 번째, 집안의 돈이 모두 아들이 번 돈이라고 생각하는 시어머니.
다섯 번째, 부부싸움이 벌어졌을 때 아들 편만 들고 며느리는 나무라는 시어머니. 여섯 번째, 다른 집 며느리와 비교하는 시어머니. 사실 이 밖에도 며느리들이 시어머니와의 관계에서 힘들어하는 이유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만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엔 반대로 시어머니가 싫어하는 며느리 특징을 알아보시죠. 첫 번째, 시어머니 앞에서 아들을 노골적으로 흉보는 며느리입니다.
어머님, 그이가 어제 또 이랬어요.
처음에는 며느리가 살짝 웃으면서 농담처럼 이야기를 꺼냈다고 합니다. 시어머니는 오히려
차라리 여기서 털어놓고 풀어버리는 게 낫지. 친정 가서 이런 얘기하면 친정 부모님도 속상해 하실 텐데.
라고 생각하며 며느리의 이야기를 다 받아주셨다고 해요. 하지만 점점 이야기의 수위가 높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님이 아들을 너무 귀하게 키우신 거 아니에요?
라며 직접적으로 아들의 단점을 지적하고 심지어 시어머니의 양육 방식까지 문제 삼는 지경에 이르렀죠. 처음에는 며느리의 솔직한 태도가 좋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허물없이 지내다 보니 점점 예의의 경계를 넘어서게 된 것이죠. 아무리 친해졌다고 해도 어머니 앞에서 아들의 흉을 보는 것은 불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며느리 입장에서는 시어머니와 친밀해진 것 같아 속마음을 털어놓고 싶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가까워졌다 해도 그것이 시어머니 앞에서 아들의 단점을 마음껏 이야기해도 된다는 의미는 아니겠죠. 이는 두 번째 갈등 상황과도 연결됩니다. 두 번째, 시어머니가 딸같이 여긴다고 했더니 정말 딸인 줄 알고 딸 노릇을 하려 드는 며느리입니다. 보통 시어머니들이 딸 같은 며느리를 원한다고 하실 때는 이상적인 딸의 모습을 상상하시곤 합니다. 사근사근 애교도 부리고 지나가다 예쁜 것도 사다 주고 또 같이 백화점 다니면서
어머님, 이거 예쁘네요. 한번 입어보세요.
하며 쇼핑도 하고 때로는 맛있는 것도 함께 먹으러 다니고 여건이 되면 해외여행도 같이 가는 그런 상상을 하시죠. 그런데 막상 며느리는 내 아들의 험담을 시어머니 앞에서 스스럼 없이 하고 가끔은 선을 넘어 문제가 됩니다. 이런 행동들은 결국 양쪽 모두가 자신이 원하는 것만 취하려 하는 데서 비롯된 문제이죠. 또 서로 잘하면 잘할수록 바라는 것만 더 많아지고 아무리 잘 맞고 친한 사이여도 계속 같이 붙어 있으면 싸우게 됩니다. 결국 건강한 관계를 위해서는 적절한 거리를 두고 예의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시어머니를 개보다 못한 취급하는 며느리.
한 이야기를 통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아들 부부가 국내 여행을 계획하면서 반려견 초롱이를 시부모님께 맡기기로 했습니다. 사박 오일 동안 돌봐주는 것에 감사하다며 십만 원을 건넸죠. 출발 직전까지 며느리의 당부 사항이 이어졌습니다.
초롱이가 너무 더워하니 에어컨을 꼭 켜두세요. 초롱이 밥은 아침 여덟 시, 저녁 여섯 시에 꼭 챙겨주세요. 산책은 아침 저녁으로 시켜주시고요.
라며 반려견에 대해서 세세하게 설명했습니다. 여행 떠나는 며느리는 마지막까지
어머님, 끼니 거르시지 마시고 꼭꼭 챙겨 드세요.
라는 말은 한마디도 없고 오로지 초롱이 초롱이었습니다. 이에 기분이 살짝 상하신 시어머니께서
알았다. 너희 강아지님 잘 모시고 있을 테니 여행 잘 다녀오너라.
라고 하자 며느리는
어머니, 강아지님이라뇨. 그냥 초롱이라고 하세요.
라며 불편한 기색을 보였습니다. 집에 돌아와 시어머니는 냉장고 문을 열어보았습니다. 냉장고가 텅 비어 있었죠.
그래, 나는 돈 십만 원으로 사 먹든지 굶든지 마음대로 하라 이거지.
며느리는 반려견의 사료는 꼼꼼히 챙겨놓고도 시부모님의 식사는 전혀 신경 쓰지 않았던 것입니다. 시어머니는 결국 배달 음식으로 끼니를 해결해야 했습니다. 며칠 후 여행에서 돌아온 며느리는 초롱이의 상태가 좋지 않다며 시어머니를 질책했습니다.
어머님, 초롱이가 왜 이렇게 됐어요? 에어컨 꼭 켜놓으라고 했잖아요.
이에 시어머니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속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넌 내가 에어컨 바람에 감기 걸려 알아누워도 괜찮다는 거니? 냉장고는 왜 그렇게 비워두고 갔어? 시어미야 굶든 말든 상관없고 개만 잘 모시면 된다 이거지?
결국 시어머니는 받은 돈을 돌려주고 자리를 피하셨습니다. 아들이 뒤따라와
어머니, 진짜 왜 그러세요?
라고 묻자 어머니는
너도 똑같구나. 앞으로 내 얼굴 보지 말고 너희끼리 잘 살아라.
라며 서운한 마음을 표현하셨죠. 최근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구가 증가하면서 우리 사회의 새로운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녀 대신 반려동물만 키우는 부부가 늘어나고 동물 학대나 노부모 방치 같은 문제들도 함께 대두되고 있죠. 반려견을 키운다는 것은 큰 책임이 따르는 일입니다. 배변 처리부터 규칙적인 산책, 사료와 의료비까지 꾸준한 관리와 지출이 필요하죠. 그럼에도 많은 이들이 반려견을 선택하는 이유를 생각해보면 어쩌면 인간관계에서 받은 상처나 불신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반려견이 보여주는 무조건적인 사랑과 충성심이 매력적으로 다가오기 때문일 수도 있겠죠. 최근 티비에서 반려견 훈련 프로그램들을 보면서 흥미로운 점을 발견했습니다.
이런 프로그램들은 사실 반려견을 훈련하는 것이 아니라 보호자들을 교육하는 것에 가까웠죠. 많은 보호자가 반려견의 본능과 습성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채 키우다 보니 문제 행동이 발생했을 때 적절히 대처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반려견을 잘 키우기 위해서는 그들의 본성을 이해하고 그것에 맞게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갑자기 이 얘기를 왜 꺼냈냐면 사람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반려견을 이해하고 돌보는 데 들이는 정성만큼만이라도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배려한다면 분명 그에 상응하는 따뜻한 관계가 만들어질 것입니다. 물론 누군가에게는 반려견이 사람보다 더 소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는 결국 사람들과의 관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반려견을 사랑한다는 이유로 이번 사연의 며느리처럼 다른 사람들을 경시하는 행동은 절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이외에도 네 번째, 시어머니보다 남편을 더 잘 안다고 떠드는 며느리. 다섯 번째, 은근히 시어머니를 구식이라며 가르치려 드는 며느리. 여섯 번째, 사치하고 낭비가 심한 며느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며느리가 싫어하는 특징, 시어머니가 싫어하는 특징을 연달아 보니 뭔가 공통점이 느껴지지 않으신가요? 결국 서로의 입장에서 생각하다 보니까 서로 상처 주고 미워하고 멀어지는 것입니다. 애초에 결혼이라는 건 두 집안이 만나서 가족이 되는 거죠. 서로 모르는 사람이었다가 어느 날 갑자기 가족이라고 부르며 살게 되니 어색하고 부딪히는 건 당연한 일일지도 모릅니다. 문제는 그걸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자세죠. 근본적인 첫 번째 문제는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한 가족이라는 인식보다는 아들을 두고 미묘한 경쟁 구도가 형성되기 쉽다는 점입니다. 이를 해결하려면 서로가 한 가족임을 다시 한번 되새기고 같은 편이라는 마음가짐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원인은 기대치의 불일치입니다. 시어머니는 내 며느리니까 이 정도는 해주겠지라는 기대를 하고 며느리는 시어머니가 부담 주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서로 대화를 통해 배려의 범위와 한계를 명확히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명절 전에 며느리가
어머니, 이번 명절에는 저희가 바빠서 하루만 내려갔다 올게요.
라고 미리 말씀드리고 시어머니도
그래, 하루만이라도 함께 해주니 고맙다.
라며 수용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 원인은 말의 의도를 짐작하기 때문입니다. 분명 친정엄마가 했으면 그냥 넘어갔을 텐데 시어머니가 하면 아주 사소한 말이라도 공격적으로 들릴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시어머니가
너 그거 왜 그렇게 하니?
라는 질문이 며느리에게는 비판으로 들릴 수 있죠.
이런 상황에서는 의도를 확인하고 감정을 소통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며느리가
어머니, 이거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혹시 더 좋은 방법 있으시면 알려주세요.
라고 먼저 여유를 갖고 묻는 습관을 들이면 어떨까요? 시어머니도
아니, 그게 정말 궁금해서 물어본 거야. 잔소리하려는 게 아니란다.
라고 부드럽게 의도를 설명하면 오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부부간의 의사소통 부재도 큰 문제가 될 수 있죠. 며느리가 시어머니께 직접 말씀드리기 어려운 부분이 있을 때 남편의 중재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남편이
엄마, 이 부분은 우리 부부의 결정이에요. 혹시 마음 상하셨다면 죄송합니다. 아내가 이런 이유로 그렇게 했으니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중간에서 조율해주면 시어머니도 이해하기 쉽고 며느리도 든든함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결국 시어머니와 며느리 관계 개선은 서로에 대한 이해와 존중 그리고 의사소통에서 시작됩니다. 작은 배려와 노력이 모여 건강한 가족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사실 이 네 가지를 잘 지킨다는 게 말처럼 쉽지는 않죠. 그래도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고부관계를 위한 지혜를 찾아보시는 여러분이라면 반드시 가능하리라 믿습니다. 이미 더 성숙하고 지혜로운 가정을 만들기 위해 스스로 공부하고 계시잖아요. 그 노력이 분명 큰 변화를 가져다 줄 겁니다. 서로 다른 사고방식을 존중하고 때로는 내가 한 발 물러서기도 하면서 오래도록 건강하고 따뜻한 가족 관계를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 중에서 가장 마음에 와닿았던 부분은 어떤 것이었나요? 혹시 직접 겪었던 일이나 앞으로 실천해 보고 싶은 해결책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남겨주세요. 귀중한 시간을 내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지혜의 동행과 함께 하시면서 더욱 알찬 인생의 지혜를 나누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 클릭 한 번이 다음 영상을 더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는 열쇠가 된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여러분의 가정에 따뜻한 웃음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